그래서 우리는 이제 손을 잡고, 자, 옆 사람 손 한번 잡아봅시다. 자, 어디 여행을 함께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옆에 친구한테, 친구야 반가워. 자, 우리 여행을 한번 떠나보자. 자, 광주역에서 만납니다. 광주역에서. 자, 출발합니다. 음악 주세요. 자, 여러분 행복하십니까? 행복하신 분 박수 치면서 소리 질러! 나는 더 행복해요. 더 크게 한 번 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같이 하시는 분 노래 같이 합니다. 자, 출발합니다.
자, 즐거운 지금 여행하고 계십니까? 오, 정말 어디까지 가셨어요? 자, 기차역에서 출발해서 어디까지 가셨습니까? 어디? 안동역까지 가셨어. 와, 잘하셨네, 잘하셨어. 멋지십니다. 최고이십니다. 자, 안동역까지 여행하신 분에게 엄지척 최고다. 시작. 좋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여행을 함께 하고요. 바로 이러한 자리가